자, 갑니다. Let's return to the a time in which photographs were not in uh, living, no, living 맞죠? Living color? Living color가 뭐야 도대체? 생동감 있는, 살아있는 뭐 이런 뜻이죠. 살아있는 한 서.
혹시 하고 있나요? 어디
노, 녹음하고 있죠.
아하, 어쩐지.
살아있는 서야 한이야. 이런 거를 서라 그래, 한이라 그래? 아, 한이라 그러죠.
Living이요?
네, 컬러를 꾸며주니까. 그러니까 생동감 있는 색상. 다시 해석해 볼게요.
이거 맞음.
어.
약간 느낌이 달라졌어요.
아니요, 똑같아.
잠시만.
그렇지 않아요. 자, let's return to. 자, 그 시대로 돌아가 볼까요? 바로 사진이 없었던, 살아있는 색상의 사진이 없었던. 뭔 소리야? 살아있는 색상 속에 사진이 없었던, 즉 무슨 사진이 없었던?
흑백. 그러니까 컬러 사진이 없었.
그렇지, 칼라 사진이 없었던 시절로 돌아가 볼까요? 이런 거죠. 이 번. 그 시기 동안에 people referred to pictures. 사람들은 사진을 뭐로 언급했냐면 사진으로 언급했대요. 장난해? 뭐라기보다는 흑백 사진이라기보다는. 됐나요? 그러면 뭐 별거 아닌데 refer to가 하나의 단어거든요. 이거 떨어뜨리면 안 돼요. refer는 to가 항상 있어야 돼요. 왜? 자동사니까. 그리고 A as B란 숙어 있죠. Refer to A as B. 네, 요거 지금 보시는 대로 referred to니까 과거형 referred to A as B. 즉 A를 B로 언급했다. 이렇게 하면 되죠. 자, 다음에 뒤에 나오는 as we do today. 여기서 do가 가리키는 동사는 오늘날 우리가 언급하는 것처럼.
뭐야, refer to to에
그죠? 리, 리, do가 refer to pictures as 뭐 이렇게 되는데 refer to겠죠. 뭐. do가 가리키는 말은 refer to. 이게 생략된 거죠. 그러니까 줄어든 거죠. do 하나로. Refer to라고 쓰시면 돼요. Do 위에다가 refer to.
써.
다음 <laughs> the possibility of color. 어, 칼라의 가능성이 존재하지 않았다. 그래서 it was unnecessary, 불필요했다. 자, it은 가주어겠죠. To 진주어. Insert 넣는 것은 형용사, 그러니까 설명어 이렇게 돼요. Adjective가 원래 형용사라는 뜻인 거 아시죠? 그래서 설명어 black and white이라는 말을 삽입할 필요가 없었다. 하지만 사 번 생각해봐. that 생략됐죠? 접속사. We did include는 강조동사죠. 우리는 포함시켰다. 그 말을, 흑백이라는 말을 before before the existence of color photography.
대시 어디서 설명?
응?
대시 suppose 뒤에요?
어, supposed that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상상해 보십시오 이런 거야. 하지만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흑백이라는 구절을 삽입했다라고 치자. 어디에다가? 칼라 사진 기술이 존재하기 전에 라고 생각해 보자 이런 거죠. 그렇게 쳐보자. 얘기해 보자. 오 번 By highlighting that reality. By highlighting 해석 어떻게 해요?
강조하고.
그지? 그러니까 하이라이트가 강조하다잖아. 그러니까 그러한 현실을 강조함으로써 we become, 우리는 이, 이 대목이 헷갈립니다. 처음에 읽을 때 우리는 become conscious of, 해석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어떤 뉘앙스예요? 우리는 인식하게 되어집니다. 뭐를? 현재의 한계점을, current limitations. 그리고는 그러므로, 이런 표현 미국에 많이 써요, 그죠? 영어에. 그리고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엽니다. 어디에? 새로운 possibility에, 그리고 잠재적인 기회들에. 새로운 가능성과 잠재적인 기회들은 뭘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 문맥에서?
컬러
그렇지. 컬러가 생겨날 거라는, 컬러가 있겠다라는 뭐에? 사진에. 그렇지. 그렇게 살짝 네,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방금 한 부분에. 새로운 가능성이나 potential한 opportunity가 나타내는 말은 컬러가, 컬러 사진이 생길 수 있다는 것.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살짝 써주세요. 자, 그러면서 세계 일 차 대전이 그 이름을 받았다. 자, 그러면 육 번 그 번호 빵 찍힌 육 번에다가 방금 사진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밑에는 이제 전쟁에 대한 이름 얘기할 거거든. 여러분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들어봤죠? 뭐가 먼저 일어난 거야? 당연히 일 차죠. 근데 이 차가 있기 전에 일 차가 없었죠.
네. 네.
를 얘기할 거거든?
네.
뭔 얘기인지 알지? 그러니까 명시적인 이런 단어나 기호가 사람들이 좀 더 현실에 대한 자각을 크게 하게 만들어준다는 게 글이 요지잖아.
네.
그러면 이 육 번에다 어떤 연결사를 넣으면 자연스럽게 이어질까? 앞에는 사진, 뒤에는 전쟁 이름.
For example, 유사.
For example도 맞는데 지금까지 사진 예를 들었고, 그지? 전쟁 예를 들었으니까 similarly나 likewise 같은 거 넣으면 또는 in addition 추가적으로 넣으면 연결 자연스럽게 되겠죠. 지금 말한 세 개요. 육 번 similarly, likewise, in addition, uh, world first, World War First was given that name. 그래서 that은 별거 아니에요. 그 이름이에요. 그 이름.
그 이름?
네, 그 이름.
그 이름을 받았다. Only after we were deeply embattled. 뭐 embattled는 오른쪽에 해석 참가, 참고해 보시면은 전쟁에 푹 빠진, 전쟁 중인 뭐 이런 뜻이죠. 깊이 전쟁 중이었었던 직후 이 차 세계대전에 그 이름을 받게 되었다. 됐죠? 자, 선생님이 이걸 보다가 어? 이거는 왜 이렇게 썼지라는 생각이 든 게 only after는 한정사거든. Only after. 이거 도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only after이 앞쪽으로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어. 문장 맨 앞으로.
네.
그러면 주절이 어디냐면 World War First 그, 그 부분이 주절이거든. 걔를 도치시켜야 돼. 어떻게 시키면 되죠? 한정사나 부정어는 뒤에 무슨 어순을 취하죠?
음.
의문문 어순 취하죠. 의문문 어순. 그러니까 쉬워요. 육 번 문장 World War First랑 뭐랑 뒤에 나온 be동사 was랑 순서 바꾸면 의문문 되잖아요. 끝. 그래서 선생님이 문장을 다시 읽어보면 도치된 상태로 only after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was World War First given 이런 식으로 쓰면 도치된 문장입니다. 됐죠? 네, 살짝 살짝 표시를 해서
그럼 뒤에 있는 건 그냥 냅두고요.
네, 그냥 쭉 쓰는 거예요. only after 끝까지 쓰고 먼저 그 다음에 was 먼저 쓰고 World War First 쓰고 given that name 이렇게 쭉 쓰면 돼요. 됐죠? 다음 칠 번. Before that horrific period of the nineteen forties, 천구백사십 년대에 끔찍했던 시기, 그러한 시기 전에 일 차 세계대전은 단순히 뭐라 불렸어요? 위대한 전쟁이나 훨씬 더 안 좋게는 모든 전쟁을 종식시킨 전쟁이라 불렸대요. 팔 번. 만약에 우리가 그것을 천구백십팔 년대로 돌아가서 back in 돌아가서 일 차 세계대전이라고 불렀, 불렸, 불렀다면, 만약에 우리가 사, 모든 사진을 흑백 사진이라고 불렀다면 똑같은 거예요. 아까 위랑. 즉 뭐 했다면, 우리가 명칭을 정해줬다면, 명시했다면 그 말이잖아. 만약에 명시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또 있을 거라는
이 차가 있을 거라는
응? 그러니까 일 차 세계대전이라고 딱 명시를 미리 해줬더라면
이 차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또 일어날 거라고.
이 차 세계대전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하게 해주겠지. 라는 건 조심하겠지. 라고 이제 글을 맞춘 거예요. 되죠? 자, 그래서 구 번 문장에 보시면 왜 이렇게 잘하지? 왜 이렇게 잘하네? <laughs> Such a label, 그러한 명칭이죠. 그러한 명칭이 어, might have P P.
가능성을 만들었을 텐데 이 차 세계적인 분쟁, <laughs> 되게 평, 되게 평온하게 썼네요. 두 번째 범세계적인 분, 분쟁, conflict에 대한 가능성을 만들어 주었을 텐데 그 이름이, 아, 죄송해요. 그러니까 might have made가 꼴에 사역동사네. might have pp, made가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방금 conflict까지가 목적어 끊어주시고 목적격 보어가 on부터 끝까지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틀린 거야. 예측, 이게 아마 어려웠을 걸요, 여러분들. 정답 내기가. 예측 불가능이 아니라 엄청나게 커다란 현실? 뭐 정답엔 greater이라고 써 있어요. greater. 답지에는 greater reality. 이해되시죠? 훨씬 더 큰 현실로 만들어 주었을 수도 있다. 이런 거죠.
써주세요. 그 뭐라고요?
Greater.
맞아. 다 보임. 그냥 아닌 것 같아.
Greater.
뭐 바꿔야 된다는 생각 안 해.
Greater.
그냥 아닌 것 같아.
아, 아닌 것 같았어? 그래, 잘했어. 원래 그렇게 푸는 거야. 위대한 현실로, 현실로 만들어 주었다. 누구나 누구에게? 정부나 개개인들에게. 일 차 세계대전이라는 말이 딱 들어가면서. 근데 역사가 항상 정반대죠. 그런 리가 없잖아요. 모르니까, 벌어질 일을 모르니까 지금 일어난 일이 제일 큰 일인 줄 알지. 세월호가 제일 큰 일인 줄 아니? 뭐 이거 너무 무서운 말인데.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구일일 사태가 제일 큰 일인 줄 아니? 네. 모르, 세상 모르지 이런 거죠. 자, 다음 십 번 We become conscious of, 우리는 뭐 한다? 문제 인식을 하게 된다요. 그냥 쭉 해석하면 become conscious니까 된다. 문제 인식을, 네, 문제인들, 아니, 아니, 문제들을 인식하게 된다. 드립친 거 아니에요. 드립친 거 아니라 살짝 꼬인 거야. 문제 인식하려고 그랬는데 문제 인식들을 하게 된다. 뭐 할 때? 이 단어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Explicitly. 좀 어려운 단어인데 명시적으로.
명시.
명시적이라는 거 한자어를 풀어보니까 명시적이다. 단어나 기호나 등, 기호나 상징 등으로 알아볼 수 있게 해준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명시. 눈에 보일 수, 눈에 보게 해준, 보이게 해준다. 이런 뜻이니까 뭐 그게 명시적이고요. 우리는 명시적으로 그들을 구별할 수 있을 때 이렇게 되네요. 인지했을 때.